목사님이 오늘 너네들에게 비밀을 하나 알려줄 거야. 비밀. 여기로 오세요. 하은이, 다은이도 앞으로 오세요. 어이구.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작고 세미한 귓속말같이 말씀하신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이 막 다은아 이렇게 크게 말씀하실 때도 있는데 많은 경우 준우야, 하나님은 준우야 이렇게 부르셔. 목사님이 준아야 이렇게 부르는 거랑 준아야 이렇게 부르는 거랑 언제 더 집중해야 들릴 것 같아? 니네 아무 집중 안 하고 있는데 갑자기 니네가 막 딴짓하고 있는데 내가 목사님이 야! 이러면은 안 들려? 들려? 들리지. 근데 아니라 이랬는데 아무 집중 안 하고 있으면 들려 안 들려? 안 들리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집중을 해야 될까 안 할까? 집중해야지. 근데 목사님이 귓속말 얘기를 하니까 떠오르는 생각이 하나 있었어. 목사님도 귓속말에 작고 세미한 음성의 이 달인이었어. 달인. 목사님은 작고 세미한 음성의 달인이었어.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목사님이 옛날에 니네만한테 살던 집이 이렇게 계단으로, 이렇게 집 안에 들어가서 계단으로 내려가면 방이 있고 위에는 마루가 있는 이 거실이 있는 집이었어. 빌라였는데, 근데 TV가 거실에 있었어. 거실에. 그리고 방은 다 밑에 있었어. 근데 주일날 아침에 꼭 디즈니 만화 영화를 했어. 그게 너무 보고 싶은 거야, 목사님. 근데 아무리 목사님이 항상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게, 교회를 가려면 한 10시쯤 나가면 되는데 만화 영화는 8시에 하거든. 그 8시에 만화 영화 보고 9시에 끝나면 준비하고 나가면 되는데 권사님이 절대 그걸 못 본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주일 아침에. 그래서 목사님이 전략을 짰어. 왜냐면 엄마한테 말을 안 하고 TV 보면 어떻게 돼요? 등짝 스매싱을 당하죠. 그러니까 말을 해야 돼. 허락을 받아야 돼. 그지? 그래갖고 아침 7시에 일어나, 새벽에. 그래갖고 엄마가 자고 있는, 권사님이 자고 있는 침대 마트, 머리맡으로 가요. 그럼 귀에다 대고 하면 안 돼. 왜냐면 깰 수 있어. 그럼 발 쪽에 가, 발 쪽에. 그리고 권사님한테 어떻게? 엄마, 나 TV 본다. 나 TV 본다. 이렇게 얘기해. 그럼 권사님 들려 안 들려? 근데 난 얘기했어 안 했어? 왜 했지? 아무 말이 없었어. 그러면은 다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아, 된다는 거지. 왜냐면 안 된다고 안 했잖아. 그래서 이제 계단이 또 근데 그게 나무 계단이었거든. 올라가면 삐걱삐걱 소리가 나. 그럼 어떻게 하겠어? 올라가. 그리고서 TV 소리를 몇으로 해야 될까? 절대 10으로 넘어가면 안 돼. 밑에 들어가거든. 그럼 한 4로 만들어 소리를. 그리고 어디 앉아? TV 바로 앞에 앉아갖고 보는 거야 이러고. 그리고 가다가 엄마가 올라와서 보면 어떻게 돼?
등짝 스매싱을 다 하지. 그치? 또 하나의 전략이 있어. 손님이 올 때를 노려야 돼. 손님이 올 때. 어제 우리 김동석 집사님네 가니까 니네도 그 전략은 좀 아는 것 같아. 손님이 오면 어떻게 해? 엄마가 막 정신이 없잖아. 권사님 막 어서 오세요. 뭐 반찬 날아오고 밥 날라오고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손님한테 인사를 아주 잘해야 돼. 그날 막 하고 어서 오세요. 인사를 막 잘해. 이쁨을 막 받잖아. 그럼 권사님이 뭘 할 때 가야 될까? 밥할 때 가야 돼. 밥할 때. 요리를 할 때 가고 어떻게 해야 돼? 엄마의 정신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도록 어떻게 해야 돼? 엄마 나 TV 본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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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게임한다. 이러면 엄마가 뭐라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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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그때가 아주 전략이야. 작고 세미한 음성의 달인이 누구야? 목사님이었어. 목사님 농담같이 했는데 이거는 좋은 예일까 좋지 않은 예일까? 아주 좋지 않은 예죠. 근데 하나님은 진짜 작고 세미한 음성의 달인이셔. 성경에 보면 사무엘이 니네만 할 때 자고 있었어. 성전에서. 그때 하나님이 사무엘을 불러. 그때 사무엘아 이렇게 불렀을까? 그렇지 않았지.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렇게 불렀어. 근데 잠자고 있었던 사무엘은 작고 세미한 음성으로 말하는 하나님 음성에도 깰 수 있었어. 잠에서. 그 말은 뭘까? 잠잘 때에도 사무엘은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있었던 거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 하나님 만나고 싶었어. 아까 뭐라 그랬어? 하나님이 작고 세미한 음성으로 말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 다은아? 집중해야 된다. 근데 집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 언제일까? 언제인 것 같아, 소다마? 하나님의 음성에 가장 집중하기 좋은 시간이 언제인 것 같아? TV 볼 때일까? 아니지. 그거 언제? 기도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제일 명확하게 들리는 거야. 그래서 니네가 예배 시간에 딴짓을 해버리고 우리가 전세대 예배하는데 너네는 딴 거 하고 있고 이러면은 하나, 준호야, 준호야, 그거 두 번 불렀는데 봤잖아. 한 번 부르는 거 몰랐잖아. 그지? 예배와 기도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집중해야 돼. 그럼 그때 어떻게 되는지 알아? 목사님은 엄마 말 안 들으려고 자꾸 세미한 음성을 썼잖아. 그지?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 하나님은 니네의 잠자고 있는 영을 깨워주실 수 있어. 사무엘이 깼던 것처럼. 예배하기 싫은 마음을 예배하기 기뻐하는 마음으로 바꿔주실 수 있고, 기도 시간에 집중하고 지겨워하는 마음을 기도의 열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 조그만 소년이었던 사무엘을 온 이스라엘이 선지자로 인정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깨울 수 있었어. 그게 주님의 작고 세미한 음성이야. 시온아. 아멘. 그래서 예배와 기도 시간은 그 작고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너무너무 귀중한 시간. 근데 너네 오늘 왜 이렇게 이쪽으로 붙어있냐? 여기로 안 나오고. 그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야. 알았죠?
그래서 니네가 이제 우리 여기에서 한 번만 예배하면 그 다음 주부터는 저쪽 교회로 가. 근데 저쪽 교회는 더 넓어. 집중하기가 더 힘들어. 니네가 자칫 잘못하면 더 집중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니네가 깨달아야 돼. 예배와 기도 시간에는 주하나 어떻게 한다? 집중하는데 왜 집중해? 목적이 뭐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집중하는 거야. 아멘? 그래서 우리 기도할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니네들이 주다, 주다, 윤주다, 윤주다! 야, 넌 크게 말해도 안 보면 되냐? 윤주다! 목사님 보세요. 윤주다, 윤주다, 윤준우 형이 도와줘. 준우야, 준우가 형이 도와줘. 윤준우 일어서서 형이 도와줘. 주한이도 가서 도와줘. 주다랑 같이 앞으로 나와봐. 주다도 형들 따라서 나와봐. 그렇지. 자, 우리 기도할 거예요 이제. 알았죠? <laughs> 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을 향해 좀 두 손 펼치시고 이들을 위해서 좀 축복하겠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작고 세미한 음성을 듣고 예배자도로 서도록, 기도자로 서도록, 그래서 이들이 정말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 나라 가운데 역사를 이루어내는 그러한 주님의 일꾼들 되게 해주십시오. 작고 세미한 음성으로 반응하는 자들 되게 해주십시오. 이들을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들의 영의 귀를 열어주십시오. 이들의 영 안, 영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그래서 주님, 이들이 잠잘 때에도 영이 깨어 있었던 사무엘과 같이 잠자고 있던 사무엘을 깨우셨던 주님의 음성을 주님 이들이 듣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배와 기도 시간 가운데에 하나님의 작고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집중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들에게 영적인 갈망을 주옵시고 이들이 하나님의 작고 세미한 음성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선지자로, 하나님의 예배자와 기도자들로 세워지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하나님의 음성이 이들에게 생명입니다. 주님의 음성이 이들에게 능력입니다. 주님, 이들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이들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이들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주의 음성 듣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들을 주님의 이 시대에 쓰임받는 일꾼과 하나님의 군대로 일으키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이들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음성으로 이들을 세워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으로 이들을 무장시켜 주옵소서. 그리고 이 마지막 때에 사무엘과 같이 한 시대 주님의 말씀이 아닌 각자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일하고 있는 그 시대를 마무리하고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 다윗과 같은 예배자의 시대를 여는 그러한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 박수. 아멘.